1964년 12월 박정희 대통령은 서독을 방문하여 당시 서독의 경제를 부흥시킨 에르하르트 수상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에르하르트 수상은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하려면 고속도로를 먼저 건설하고 이를 달릴 자동차 산업을 일으켜야 한다. 또한 자동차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제철 산업과 정유공장이 필요하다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 조언을 가슴 깊이 새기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고속도로 건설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의 교통 상황은 열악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국도를 이용하려면 15시간이 걸릴 정도로 도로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고속도로 건설은 그야말로 꿈의 도로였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박정희 대통령은 직접 독일의 아우토반을 시찰하며 고속도로 건설의 구상을 구체화했습니다. 1967년 4월 박정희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고속도로 건설을 비롯한 사회간접자본 건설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고속도로 건설 계획이 발표되자마자 여야 정치인들은 물론 언론과 지식인들은 재정 파탄이 날 것이다, 경부고속도로는 부자들만을 위한 길이라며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심지어 세계은행 총재 유진도 개발도상국에는 고속도로 건설이 신화에 불과하다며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이러한 반대와 압박에도 불구하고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강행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총칼 없는 전쟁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직접 청와대 집무실에 지도를 가져다 놓고 노선을 검토했으며 헬기를 타고 수십 차례 현장을 공중 답사하며 공사를 진두지휘했습니다. 또한 공사 현장을 방문해 막걸리를 나누며 정주영 현대건설 사장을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공사 현황을 점검하기 위해 청와대로 정주영 사장을 불러들였습니다. 공구의 난공사 상황을 설명하려던 박정희 대통령은 순간 말을 멈췄습니다. 작업복 차림의 정주영 사장이 고개를 떨군 채 졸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기다렸고 시간이 흐른 뒤 정주영 사장이 깨어났습니다. 아이고 이런, 각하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놀란 정주영에게 박정희 대통령은 아니요, 정 사장. 내가 미안하오. 그렇게 고단한데 좀 더 자다 깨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며 그를 다독였습니다. 결국 경부고속도로는 2년 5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완공되었습니다. 1970년 7월 7일 전 구간이 개통된 경부고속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낮은 비용으로 가장 짧은 시간 안에 우리 기술진에 의해 완성된 도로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결단력과 강력한 추진력 덕분에 경부고속도로는 대한민국의 경제 도약을 가능하게 한 기념비적인 성과로 남게 되었습니다.